자, 여기 식에서는 항이 4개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거 마이너스 b제곱을 제외하고 이렇게 셋을 묶어서 인수분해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지. 그리고 얘가 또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완전 제곱식을 인수분해해서 하나의 제곱으로 만들고 남아있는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으로 다시 갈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는 a 마이너스 2의 완전 제곱식 되지. 그리고 얘네들 합차 공식으로 쓰면은 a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b 한 거랑 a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b 했는 거. 아, 그럼 여기는 괄호가 있는 게 아니고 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 자, 그럼 이렇게 적힌 식은 a 플러스 b를 먼저 적을 테니 a 플러스 b 마이너스 2, a 플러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가 얘 하나밖에 없네. 그 다음에 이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그 답이 3번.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요렇게 세 개를 묶으면은 근데 얘가 xy가 아니라 그냥 y였네. 그럼 여기서는 x제곱을 놔두고 얘네 세 개를 인수분해를 먼저 해야겠다. 그럼 x제곱 그대로 두고 이거 2차항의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로 괄호를 묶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 괄호 안에 적는 거는 전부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들어가면 되지. 마이너스 14y 플러스 49. 그럼 이제 여기 뒤에 식이 완전 제곱식 y 마이너스 7의 완전 제곱식. 그럼 마찬가지 앞뒤에 합과 차로 인수분해 해주면 돼. 그럼 둘의 합. 이제 둘의 차를 적을 때는 이 괄호를 풀면서 적어야 되니까 x 마이너스 y 플러스 7로, 여기 플러스 7로 적어줘야 돼. 그럼 인수분해는 이렇게 됐고 두 1차식의 합, 여기 식과 여기 식 합치면 y 플러스 y 마이너스 y 사라지고 마이너스 7 플러스 7 사라지니까 2x가 답이 돼주면 된다. 자, 그 다음은 여기서는 그냥 혼자 갑자기 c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세 개를 인수분해를 하면 되겠네. a 마이너스 3b의 완전 제곱식 되고 마이너스 25c 제곱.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a 마이너스 3b 플러스 5c 그리고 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5c 이렇게 두 개가 돼주면 돼. 그럼 이제 인수로 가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일단 a 마이너스 3b가 나와야 되는데 뭐 이거 하나밖에 없네. 답이 3번이 되면 돼. 얘랑 똑같은 거 여기 있었네.
자, 그 다음 여기 식은 x제곱 y제곱이 붙어있고 xy가 있고, 자, 그럼 여기서는 쌍을 어떻게 지어줘야 될까? 요거가 그냥 4xy의 제곱으로 들어간 셈이고, 여기 xy 있고 여기 상수항 있으니까 얘를 제외하고 요렇게 세 개의 항을 묶어가지고 인수분해 시키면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겠네. 식이 좀 안 보던 형태이긴 하지만 y제곱이고, 그 다음 이제 가운데 항이 마이너스 48xy, 마지막에 이제 상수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보통은 x제곱 여기 있고 뒤에 y제곱 있는데 여기 xy가 같이 있어 버려 가지고 여기도 결국은 xy가 왔던 거야. 그 마이너스 z제곱, 요거는 4xy, 그리고 요거 36은 마이너스 36이 돼야겠지. 마이너스 48이니까 마이너스 6의 제곱이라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앞뒤의 곱 6, 4, 24의 2배인 48 되는 것도 딱 맞아 떨어지지. 그럼 이제 그 다음은 똑같아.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합쳐. 4xy 마이너스 6에서 플러스 z 있는 거랑 4xy 마이너스 6에서 이거 걸어다 두면 안 되고 마이너스 z 있는 거랑 이렇게 두 개씩. 4xy 그럼 플러스 z 먼저 하겠네. 4xy 플러스 z 마이너스 6 플러스 z 마이너스 6, 요거 하나밖에 없네. 4xy 마이너스 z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z에 마이너스 6, 4번이 답이 돼주면 된다. 자, 여기도 인수분해를 했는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9를 제외하고 나머지 3개 항 묶어버리면 되겠네. 그럼 5x 마이너스 플러스로 둬야 되네. 플러스 y의 완전 제곱식. 그럼 마찬가지 앞뒤의 곱의 2배가 10xy 나오게 되지. 그럼 뭐 마이너스 9, 9는 3의 제곱이니까 5x 플러스 y 플러스 3, 5x 플러스 y 마이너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주면 된다. 자, 그럼 플러스 3이 있는 식을 여기 앞에 거로 두기로 했으니까 a는 5, 그 다음 b는 1. 자, 그 다음 식에서 a는 뭐 a는 똑같이 5고 c가 마이너스 3이 되면 돼. 그럼 뭐 헷갈리게 a 하나는 지워버리자. 5, 1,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5에서 1 뺏는 4, 4에서 마이너스 3 더했으니까 플러스 1.
자, 그 다음은 이제 항이 막 5개씩 들어가 있는 좀 복잡해 보이는 식인데, 여기서는 x의 차수가 2차로 먼저 보이고 있었네. 그럼 이제 이 2차항이랑 누구랑 짝이 돼서 인수분해가 될지 그거를 체크를 해보면 x제곱 그리고 상수항이면 요렇게 셋이 묶여서 인수분해가 되면 되지. 이제 요렇게 묶이는 그거 식을 뒤에다가 정리를 해볼게. 그럼 이제 여기 둘이가 앞에가 되지. 그러니까 즉 y 문자 있는 것들은 그냥 앞에다가 일단 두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서 먼저 y로 묶어 놓을 수 있네. 그럼 묶어서 x-1 요렇게 두고 이 뒤에 식 요거를 인수분해 그냥 다시 또 별도로 시키는 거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그럼 여기서는 1차항의 계수 다 1이고 여기는 2고 1 플러스로 가면 되지. 둘의 합이 플러스 1이 되면 요거가 되니까. 그래서 요거를 그냥 별도로 인수분해 한다 생각하면 돼. 그럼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돼. 자, 그럼 앞에 식에서는 요렇게 나오고 그리고 뒤에 플러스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럼 이제 여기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서 공통인수 x 마이너스 1이 등장하니까 x 마이너스 1로 묶어버리자. 그럼 여기서는 y만 남고 뒤에서는 x 플러스 2가 남지. 그럼 x항 먼저 적으면 x 플러스 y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된다. 그럼 식 똑같이 생긴 거는 3번이네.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지금 2차항 보이는 거가 x제곱이고 여기서도 y 들어가는 거를 제외하고 보면은 얘네 둘로 그냥 하나의 인수분해되는 식을 만들 수 있지. 그리고 이제 얘네 둘끼리 이제 앞에다가 둬가지고 2y로 묶어버리면 되네. 그럼 2y로 묶었을 때 여기는 x 플러스 1 나오고, 자, 이 뒤에 식이 이제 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그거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지. 그럼 여기서 공통인수 x 플러스 1이 등장하니까 x 플러스 1로 묶으면 뒤에 것이 남은 게 2y 플러스 x 마이너스 1. 그럼 x 먼저 적으면 x 플러스 2y 마이너스 1. 그럼 두 1차식의 합이니까 얘네 둘 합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지고 2x 플러스 2y가 답이 되면 3번이네.
자, 그 다음 식은 이제 2차항이 두 개가 등장을 하네. 그럼 먼저 이거 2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거를 먼저 적어 놓고, 이제 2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얘네를 이제 뒤로 몰아가지고 인수분해 되는 세트를 찾을 거야. 그러면 여기서 y의 2차항, y 1차항, 상수항 이렇게 세 개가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럼 여기 앞에 플러스 x 그대로 두고, 자, 그럼 여기 뒤에 이 세 개의 식을 인수분해 하는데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로 두고 이렇게 인수분해를 시키자. 플러스 7y 마이너스 12. 그럼 이제 지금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이거 부호 바꾸면서 적었어야 되지. 자, 요거 다시 적을게. 마이너스로 바꿔놨으니까 y제곱 마이너스 7y 플러스 12. 괄호 앞에 마이너스를 뒀기 때문에 괄호 안의 식은 괄호 플러스 풀었을 때의 식과는 부호가 반대로 돼서 들어가야 된다. 그럼 이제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4, 30이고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줘버리면은 곱은 양수되고 합이 음수되니까 인수분해 완성됐지. y-4라는 식과 y-3이라는 식 이렇게 나온 거야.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이 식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x 기준으로 보는 거야. x 2차항, 1차항. 자, 물론 여기는 문자 y가 있는 식이지만 x는 없으니까 이걸 마치 상수항이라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 둘의 곱으로 얘를 만들어내는 거고, 얘네 둘의 합이 x의 계수 플러스 1을 만들어주면 돼. 자, 그런데 이제 얘네 둘의 곱은 결국은 하나 음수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 두 개의 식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를 가져갔어야 돼. 자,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를 가져가면서 y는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사라지고 이 마이너스 4 또는 마이너스 3이 플러스로 바뀌어버려서 결국 1이 돼야 돼. 그럼 플러스 1이 돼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4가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 x는 뭐 그거 계수가 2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결국 xx가 되고, 그럼 식이 요렇게 한 식, 두 개의 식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앞에 거식 먼저 정리하면 x, 자, 요거 괄호 다시 풀면서 적는 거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식에서는 여기 플러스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셈이야. 그러면 여기 뒤에 식이 요렇게 그대로 등장했으니까 a라는 식은 요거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자.
자, 여기서는 2차항은 x만 딱 살아있네. 그럼 이제 여기서도 상수항이 있으니까 지금 y가 있는 항들은 그냥 앞으로 몰아놓고 2차 항이 있는 x에 관한 식을 뒤쪽으로 몰아놔보자. 자, 그럼 얘네들은 일단 묶어낼 수 있는 게 뭐 마이너스 2y 정도로 묶을 수 있네. 마이너스 2y로 묶으면 플러스 2x, 뭐 플러스는 생략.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면 되지. 자, 그럼 이제 2차항 있는 식은 일단 그대로 옮겨 적어보자. 자, 이렇게 나와서 이제 얘를 인수분해하면 돼. 얘는 뭐 부호가 2차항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뭐 따로 괄호 묶고 생각할 필요 없어. 어차피 부호 바뀔 거 없으니까. 그럼 뭐 2는 2, 1밖에 없고 여기가 이제 3, 1이냐 1, 3이냐 이렇게 판단하는 건데 1, 3이라고 둬야지 2, 3은 6, 1, 1은 1 해서 6과 1의 합인 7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지. 그럼 2x 플러스 1이라는 식과 x 플러스 3이라는 두 개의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었다. 자, 그럼 여기서는 2x 플러스 1이 여기 앞에 그대로 똑같이 지금 등장하고 있지. 첫 번째 식에서. 그래서 여기 항과 요렇게 항에서 2x 플러스 1로 묶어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그 다음은 마이너스 2y x 플러스 3으로 묶이는데 x를 먼저 적어버리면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된다. 자, 그럼 적어놓은 순서가 여기 문제에서 제시된 순서랑 똑같지. 그러면 a는 1, b는 마이너스 2, c는 플러스 3, 세 개의 합 2가 되면 되지. 최종답은 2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는 뭐 식이 좀 희한하게 생겼네. 자, 여기서는 뭐 2차항이 없으니까 뭐 완전 제곱식 이런 거는 생각할 게 없고 뭐 적당하게 짝을 이루면서 묶는 거를 시도를 해봐야겠는데, 그러면 여기서는 뭔가 C 플러스 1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될 거니까 뭐 예를 들면 여기 같은 경우에 B로 묶으면 C 플러스 1 이런 거 나오겠네. 여기는 A로 묶으면 C 플러스 1 나오고, 그 다음 여기는 AB로 묶으면 C 플러스 1 나오고, 여기서는 뭐 그렇게 그냥 묶었으면 다 나오네. 뭐 순서가 섞여 있지 않아. 이렇게 둘씩 그냥 짝지어서 각각 인수분해 한다 생각해보자. 여기서는 AB로 묶어내자. C 플러스 1. 그 다음 여기는 A로 묶고 C 플러스 1. 그 다음 얘는 B로 묶어서 C 플러스 1. 마지막은 그냥 C 플러스 1.
자, 그럼 이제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항으로 지금 분리가 되어 있는데 전부 다 공통으로 c 플러스 1을 가지고 있지. 그러면 c 플러스 1로 묶어버리면 그 다음 괄호 안에는 ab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게 돼. 자, 그럼 이제 여기도 인수분해가 아마 또 될 거야. 여기서는 b 플러스 1이 보이는데 여기에서 a로 묶어버리면 b 플러스 1이 등장하지. 자, 그럼 요거는 식을 좀 정리하기 귀찮지만 그래도 한꺼번에 한번 적어보자. 자, 여기서 공통으로 묶게 되니까 괄호가 하나가 한 단계가 더 필요하게 돼. 그럼 여기서 중괄호 치고 여기에서 a로 묶어버리면 b 플러스 1이 등장하게 되지. 그 다음 여기 식에서도 결국 b 플러스 1이 나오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중괄호 밖에 c 플러스 1 그대로 있고 여기에서 묶어내는 거는 결국 b 플러스 1로 묶어내잖아. 그럼 이제 b 플러스 1로 묶어내버리면 여기는 a 플러스 1만 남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야. 그래서 뭔가 인수분해하고 나니까 식이 뭔가 좀 깔끔해 보이지. a 플러스 1, b 플러스 1, c 플러스 1. 답이, 아이고, 여기 잘려버렸네. 자, 이렇게 식 볼 수 있도록 하자. 답이 5번. 요거 화면 못 봤으면은 화면 잠깐 멈춰가지고 식이 어떻게 정리되는지 다시 보면 돼. c 플러스 1로 먼저 묶어냈고 여기 두 번째 식에서는 얘만 지금 a로 묶어버리면 b 플러스 1이 똑같이 등장하니까 b 플러스 1로 다시 한 번 더 묶어버린 거야. 그럼 여기는 이제 a 플러스 1만 남게 돼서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된 거다.